네, 안녕하세요. 제이슨 스튜디오입니다. 어, 제가 구독자가 삼백 명을 달성했어요. 이게 웬일입니까? 아, 어, 여러분들이, 어, 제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, 어, 그리고 저희 제이슨 스튜디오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, 어, 이렇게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잘 찍을 수 있게 도와주신 것 같아서, 어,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뭐 저 더 좋은 영상, 어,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오늘 뭐, 뭐 삼백 명 된 기념으로 뭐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앞으로 이제 뭐 계획이나 제가 앞으로 가고 싶은 길, 그리고 제 꿈 같은 거 좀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, 그런 얘기 있잖아요. 꿈 같은 건 여러 사람들한테 많이 얘기를 해놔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저는 어디서 들은 것 같아서, 뭐 불특정 다수지만 뭐 지금 요-, 유튜브에 이렇게 남겨놓으면 훨씬 더, 어, 제 꿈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어서 갑자기 남기게 됐습니다. 뭐 그런 얘기들 있죠. 뭐, 음, 다이어트도, 어, 금연도 그렇고요. 뭐 나 살 뺄 거야, 나 아니면 뭐 금연할 거야 라고 여기저기 많이 얘기를 해놓을수록, 어, 그 성공률이 높아진다고 하는데, 꿈은 오죽하겠습니까? 그래서, 어, 저도 한번 좀 남겨보겠습니다. 일단은요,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음악을 하는 사람이죠. 원래 온더스트릿이라는 밴드에서, 어, 보컬과 작사, 작곡을 맡고 있었고, 어, 지금은 좀 활동을 쉬고 있어요. 근데 그 전에 이미, 어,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었고요. 지금 벌써, 어, 몇, 몇 년 차인가요? 십일 년 차가 됐습니다. 어, 십일 년 차가 됐고, 부족한 실력이지만 뭐 근근히 <laughs> 이렇게 이어가면서 살다가, 어, 실력이 점차 점차 이렇게 쌓여가면서, 어, 좋은 학생들 많이 만나서 저도 같이 실력이 늘고, 그리고 저도, 어, 수업을 하면서 또 다른 선생님들께 수업을 또 받으면서, 어, 이렇게 실력을 좀 쌓아가서 가면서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, 어, 어느덧 십일 년 차가 됐어요. 그렇게 이제 보컬 트레이너라는 직업을 가지고 지내다 보니 제 작업실을 갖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연습실까지 이렇게 차리게 됐습니다. 어, 제 꿈은요, 여러분들에게 좀 공표를 좀 해볼게요. 제 꿈은요, 일 안 하고 사는 게 꿈이에요.
이 뭔 개소리야!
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사람이냐고 <laughs> 얘기하실 수도 있겠는데, 저의, 제가 추구하는 삶은, 어, 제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삶이 아니라, 그러니까 노동, 근로의 삶이 아니라, 어, 뭐랄까요, 음, 제가 갖고 있는 뭐 자본이나 뭐 자산이나 아니면 뭐 생산 수단이나 뭐 이런 것들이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게 꿈이자 목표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 노동의 신성함을 뭐 이렇게 무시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저도 지금 노동을 하고 있고 근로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지금 당장 뭐 그렇게 하겠다는 건 아니죠. 당연히 어 그렇게 되기 위해서 지금 아주 아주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, 그건 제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제 꿈을 이룰 시기가 빨리 올지 늦게 올지 못 올지 정해지지 않을까 싶네요. 제가 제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닌 그냥 제 자아 실현과 그리고 욕구의 실현과 그리고 사회 공헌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 직업을 가지고 어, 경제활동을 하고 이런 걸 꿈으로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닌 어, 제 자아 실현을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게 제 꿈입니다. 이제 코로나가 터진 이후로 제가 이제 생각에 좀 많은 변화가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본주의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그와 뭐 어떻게 좀 타이밍에 맞게 연습실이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그 연습실을 하고 싶었던 목 이유가 항상 그거였거든요. 내가 음악을 하면서, 내가 보컬 트레이너 활동을 하면서 어, 인컴, 그러니까 수입이 일정치가 않잖아요. 어떤 달은 굉장히 많이 번 달도 있고, 어떤 달은 어우, 야, 이거 큰일 났는데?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적게 버는 달도 있었어요. 근데 만약에 뭐 적은 돈이나마 뭐 내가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있다면 내가 조금은 더 안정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. 근데 그 생각에 확장, 그 생각을 확장하면 내가 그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돈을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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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키워놓으면 내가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까지 가게 된 거예요. 이건 글쎄요, 제 뭐랄까요, 꿈이고요. 뭐 어떤 분들은 저한테 이런 저의 생각에 동의를 못 하실 수도 있지만 뭐 그것도 본인 자유니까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 방향으로 잡고 어, 그 방향으로 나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연습실을 차리게 됐고 어, 굉장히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연습실에서 들어오는 수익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어, 레슨 수익에서 자유로울 수 있고 공연이 없더라도 조금은 마음 놓고 살 수 있는 것 같아요. 적어도 최소한의 경제활동은 되는 거니까요. 어, 그래서 뭐 주식도 원래 좀 어렸을 때부터 스물일곱 살? 지금 제가 서른두 살인데요. 어, 스물일곱 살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해봤고요. 스물여섯인가? 뭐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어, 조금씩 해봤고, 음, 읽기도 조금은 잃어봤고, 잘 몰라요. 사실 지금도 잘 몰라요. 그래서 그냥 카카오톡 사람들이 다 쓰니까 그냥 카카오로 샀거든요. 그리고 어플을 지웠어요. 그리고 <laughs> 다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어플을 깔았는데, 음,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. 특히 주식을 조금 아시는 분들은. 그 경험이 좀 바탕이 됐던 것 같아요. 야, 이런 거야? 돈이라는 게? 아, 이런 게 세상이구나. 내가 하고 싶은 걸 잘하려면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의 시스템이 뭔지는 알고 살아야 되는데 여태까지는 그걸 잘 모르고 살았던 것 같아요. 내가 사는 세계의 시스템은 자본주의였던 건데 그걸 제가 잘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. 근데 그걸 우연치 않은 기회에 뭐 주식을 샀었고, 카카오라는 주식을 통해서 뭐 카카오 이전에도 뭐 샀었지만 뭐 사, 사서 뭐 조금은 더 수익을 났던 것도 있고 수익 뭐 손실이 있었던 것도 있고 뭐 그런데 뭐 확실하게 알려준 건 카카오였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그 주식을 사고 어플을 지웠거든요. 주식 어플을요. 아, 이런 거구나. 이런 시스템이구나. 자본주의라는 게. 그리고 이 세상은 이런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거구나. 라는 거를 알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그쪽으로 생각을 계속 확장시키다 보니, 어, 지금 정도의 생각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살고 싶거든요. 지금 당장 꿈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제가 나이가 이제 삼십 대 초반에서 이제 중반으로 넘어가는, 어, 시기이기 때문에, 어, 일단은, 음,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빨리 해서, 어, 저, 제 이쁜 아이를 낳아서, 어, 행복하게 알콩달콩 오손도손 잘 살고 싶고, 그리고 뭐, 그리고 저희 부모님, 그리고 제 동생, 그리고 저희 할머니, 뭐 제가 사실 가족들을 좀 이렇게, 이렇게 막 잘 이렇게 돌아보지 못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, 여태까지. 근데 이제 나이가 조금 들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은 이제 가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하게 되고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, 좀 더 잘 챙기면서 살고 싶고, 어, 그런 것들을 잘 챙기면서 살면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사는 게 제 꿈입니다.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두서없이 뭐 구독자 삼백 명 기념으로 제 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, 뭐 두서없이 막, 어, 뭐 그냥 앞뒤 없이 그냥, 그냥 막 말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 뭐 여러분들도, 어, 남은 한 해, 지금 이제 십일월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이제 두 달도 안 남았네요. 어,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텐데, 어, 많이 힘들었던 이천이십일 년 잘 이겨내시고 마무리 잘 지으셨으면 좋겠고, 어, 미리 뭐 지금 두 달이나 아직 남았지만 뭐 다가오는 한 해 내년엔, 어, 또 더 새로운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저는, 음, 앞으로 삼백 명이 아닌 뭐 삼천 명, 삼만 명 계속 잘 유튜브를 유지해서 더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항상, 어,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